안녕하세요. 그래도 낮에는 좀 아직 덥네. <laughs> 아침 저녁으로는 너무 시원하게 좋더만은. 근데 이 아들이 아침 저녁으로 창문을 열어놔서 그런가 보일러를 밤에 틀어줄까 하려다가 아이고 아니다 싶어갖고 그래 이불 저걸 해놨더만 완전 또 바깥 아닙니까 패드는. 오늘 아침에 또 바꿔 청소해놔놓고 이불 저 위에 걸 아니 내 덮을 만한 게 없어갖고 저걸 야들 때문에 또 베릴까 싶어서 하루도 안 돼갖고 베릴까 싶어서 한 자락 덮고 한 자락 깔고 한 자락 덮고 이랬거든요. 그래만 아이고 너가 추우면 그거 해라 하면서 저걸 깔아놨더만 엉망진창이 피하네. 아직 살피보지는 않았지만은 병원 간다고 아침에만 막 청소기 대충 밀고 오니까 막 저 의자 저 카바시하는 의자가 요까지 와가 있어요. 요 입구에까지. 와, 얼마나 저것 따니 신나게 놀았는 거. 병원 간다고 막 새가 빠지게 갔다가 조금 전에 와가지고 이제 인사드리고 이제 아들 치울 거 좀 치워놓고 눕자 싶어갖고. <laughs> 응? 아그들아 신나게 놀았지 너가. 어? 춥진 않은데. 이거 전부 다 뜨신 거 다 깔아놨잖아. 바닥만 아직 안 깔아서 그렇지 아그들아. 이 모양은 막 좀 움직이면 요새는 막 땀하고 막 식은 땀하고 같이 흐르니까 이 보통 그게 아니지. 땀 때문에. 맞지? 야 마리야, 니는 물 먹다가 또 다리 저 얼굴 트는 건 또 뭐야? 물 트나? 치. 아들이 개성이 너무 넘친다. <laughs> 응? 밑에 안 봤으면 또 소리하고 또 받칠 뻔했네. <laughs> 저기 오늘 병원 갔다가, 야, 이거는 일반 저 CT 검사하고 완전히 틀리더라고요. 야, 오늘 애먹었어요. 머리 고무줄 묶은 것도 다 풀어라 하지. 그러고 저 뭐고 얼굴 조금만 옆으로 비스듬하게 해도 안 되고 자세가 나와야 된대요. 누웠을 때 그 기계 침대 그 누웠을 때 자세가 조금만 틀리면 안 된답니다. 그래 팔은 양쪽 만세다 이거 구부리 갖고 팔 낑구는데 낑가 갖고, 야, 이 일반 CT 검사하는 거하고 완전 틀리네. 이 그러니까 좀 뭔가 모르게 일반 CT로 검사하면 본관으로 가야 되는데 그 요 앉아 방사선 치료는 어린이 병원이 또 옆에 따로 있거든요. 그 지하 2층입니다. 그래서 거기서 앉아 CT 찍는다 하길래 이상하다, 좀 뭔가 틀리게 쟀는데, 야, 오늘 또 무슨 고문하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숨도 크게 쉬면 안 되고야. 앉아 약간 얕은 숨 있잖아요. 그래 쉬어야 돼. 온몸 전체 힘 다 빼뿌고 숨도 작게 쉬어야 되고. 아, 애묻네 진짜. <laughs> 요 갔다 왔고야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병원 갈 길하고 이제 준비하고 이러는데 눈이 끈지러워 갖고 털이 아들 털이 얼굴이 잘 붓거든요. 안 그러면 눈에 잘 들어가고, 그래서 이상하게 또 간질간질하고 눈에 털 있는 거 그걸 보고 털 뽑는다고 눈을 까디비 갖고 보니까 눈이 또 이 실핏줄이 터졌는가 봐. 완전 밑에가 눈 밑에 쪽에 안쪽에 완전 붉은 거 있지요. 또 놀래 자빠졌다 이러면서 와, 이거 눈까지 이러면 이거 야 치료할 적에 또 문제가 생길까 싶어갖고 안 되겠다 싶어갖고 나는 당일 이제 예약되는 줄 알고 이제 가는 병원에 한꺼번에 가자 싶어갖고 안과에 하니까 당일 예약이 안 된대요. 그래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제 눈에 염증 생기갖고 세균성 염증이라 해가지고 치료한 안과에 전화해보니 또 오후 진료래. 그래갖고 안 되겠더라고. 요 시간하고 같이 맞물리 갖고 오후에. 그래 내일 아침에 또 일찍 가야 안과 갔다 와야 되거든요. 약만 여으면 되지 싶은데 안약만 부지런히 며칠 여면, 전에 재작년에도 한 며칠 연달아서 3일 4일 부지런히 이었거든요. 그런 게 깔아앉더라고. 근데 이쪽 눈 양쪽 다 이제 요 오른쪽 눈은 충혈 핏줄이 막 서가 있는데 그것도 그래 되지 싶어서 내일 또 아무리 바빠도 내일 또 안과 또 갔다 와야 돼.
한꺼번에 난리 되는지 성한 데가 없다. 하여튼 몸이. <laughs> 너 이불 엉망 아이가. 그래 참 민트님 요 아들 캐치랑 왔습니다. 요 캐치랑 이래 두 포를 보내주셨어요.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. <laughs> 민트님 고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어저께가 말일이지. 9월 3일, 30일 저 신전자님이 5만원 보내주신 데다가 또 3만원을 또 보내주셔갖고 3만원은 영양 있는 저 밥 드시라고 <laughs> 식사하시라고 3만원 또 따로 보내주셨네요. 그래 영양 있는 밥 드시고 힘내라고. <laughs> 신준장님 고맙습니다. 밥 한번 사 먹었기에. 그러고 나머지는 아들 필요한 것도 사겠습니다. 신준장님 고맙습니다. 저까지 챙겨주신다고. 아이고 너무 감사드리고 민트님도 너무 고맙고 감사드리고 모든 분들이 이래 애를 써주셔가지고 어서 어서 치료를 잘 받고 아무 그거 없이 잘 받아갖고 그 해야 되는데, 야, 애로사항 많습니다. 방사선 치료하는데 무엇이 옷도 저 면으로 된 걸 입어야 되고 또 뭐라 하는 저 책자하고 설명을 또 한참 해주시더라고. 그 설명 듣는데 한 30분 넘게 걸리세요. 이거 주의사항 요 책자도 앉아 검사 기다리는 동안 그래서 잠깐 잠깐 읽어봤는데, 그래 옷도 헐렁한 걸 입어야 되고, 앉아 이거 방사선 치료가 들어가면은 이게 보통 방사선 한번 끝나면 1년 내지 2년까지 간답니다. 이게 그러니까 이제 피부에도 이제 너무 옷이 그한 거 스치면은 피부염이 더 그 한다고.
그래 이제 방사선 치료하러 올 때 얇은 거 있잖아요. 면으로 된 거, 헐렁한 거, 그걸 상하의로 이래 준비해 오랍니다. 가운을 안 입고 하는가 봐. 그 방사선 치료할 때는요. 그리고 오늘 CT 검사하는데 우리 홀라당 다 벗었거든요. 가운도 안 입, 뭐 입으면 안 된대요. <laughs> 또 무슨 기압 받는 것도 아니고 누워갖고 한 30분 좀 넘게 걸리는데 또 1시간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. 깜짝 안 하고 움직임 없고 숨을 세게 세면 안 되고. 옛날 일반 CT는 옛날부터 아파갖고 몇 번을 찍어봤는데, 와, 요 방사선 CT 검사는 와 처음 받아보는 게, 야, 또 새삼 느끼네. <laughs> 신정장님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밥 한번 사 먹을게요. <laughs> 뭐야, 힘내야지. <laughs> 너무 감사드립니다. 민트님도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고구마 챙겨 먹고 있어야. <laughs> 그래, 오늘은 이미 늦었으니까 월요일 아니다. 오늘이 월요일인데 일월하 수, 아, 오늘이 수요일이지. 월요일날 저 밥 주고, 어저께는 집 안에 치운다고 못 주고, 앉아 내일 밥 앉아 안과 갔다가 앉아 밥 주러 가면 되거든요. 설아, 얼굴 좀 피해라잉. 응? 와, 좀 심기가 불편한 게 있었나? 응? 얼굴 좀 피해라잉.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또 인사 또 올리겠습니다만은 추석 연휴 많이 잘 보내시고요. 요번에 연휴가 많이 길어가지고 징금징금 다리가 되는 게네. 명절 연휴 잘 보내세요. 감사드립니다. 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